그림같이 에이비가 십이 센티미터, 에이디가 십팔 센티미터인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A, 각 C의 이등분선이 비씨, 에이디와 만나는 점을 각각 이에프라고 하자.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. 자, 평행사변형이고요. 자, 이쪽 각 A하고 C가 같죠? 같은데 각을 이등분했습니다. 그럼 요각, 요각, 이쪽 각이 다 같습니다. 네 개의 각이 다 같아지고요. 그 다음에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자, 이쪽 각의 억각이 이쪽 각이 됩니다. 자, 억각이 같고 그럼 이 두 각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십이면 여기 X도 십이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십이면 이쪽도 십이. 마찬가지로 유각과 이쪽 각이 억각으로 같습니다. 그럼 이것도 이등변 되기 때문에 십이면 이쪽 길이가 십이. 나머지 길이는 십팔에서 십이를 빼면은 육. Y 값은 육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X와 Y를 더하면요. 십이 더하기 육은 십팔. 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